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쥬리나예요. 드디어 오늘 오픈합니다. 무엇을? 피원피 리뉴얼된 샴푸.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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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셨는데요. P one P 샴푸와 P one P 토닉이 새롭게 비에프라이프 회사에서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품도 소개해드리면서, 그리고 짜자잔! 스페셜한, 아주 아주 스페셜한 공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P one P 그동안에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탈모 샴푸의 뭐 대명사, 탈모 샴푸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요 P one P 샴푸예요. 그동안에 제가 진행했던 거는 P one P 샴푸의 그 대용량, 샵용이라고 하는 그 대용량의 그 피원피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거는 그런 제품이 나오지 않는 그냥 순수 여러분들이 그냥 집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P one P 샴푸인데, 왜 이 아이가 프리미엄 피원피냐? 피원피의 양이 기존 피원피에 비해서 두 배. 거기에 도래 추출물이라고 하는 두피에 아주 좋은, 우리가 들어보기에 상당히 생소한 그런 추출물이 또 여기에 더 첨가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케이스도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 특이하고 음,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어, 케이스고요. 어, 기존의 피원피와 뭐가 달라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일단은 얘는, 어, 샴푸하셨을 때 그 화한 멘톨의 느낌이 조금 더 기존 거보다는 여러분들이 바로 느끼실 수 있는 거, 그거는 이제 멘톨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다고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어, 좀, 조금 더 부드러워요, 감고 나서. 그래서, 어, 기존의 P one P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그 모발이 건성이어서 P one P 샴푸를 사용하고 나면은 트리트먼트나 이런 것들을 꼭 잘 사용해 줘야지 머리가 이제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데, 이 아이는 굳이 트리트먼트를 하지 않으셔도 모발이 그렇게 뭐 많이 뻣뻣하거나 그런 느낌은 많이 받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프리미엄 P one P 샴푸 이렇게 나왔고요. 여러분들께는 제가 초창기 때 한 팔 년 전인가 그때 P one P 진행했을 때 P one P 토닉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워낙에 고가인데다가 워낙에 양도 너무너무 적어서 정말 정말 내가 진짜 머리카락 때문에 스트레스다, 고민이다. 어, 그리고 대형 병원에 이제 다 들어갔던 제품인데, 그런 데에서 처방을 할 시에는 토닉을 항상 같이 사용하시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너무 비용 부담이 크니까 제가 토닉을 같이 진행을 잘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기존의 육십 밀리리터에서 백이십 밀리리터로 두 배의 양이 이렇게 큰 토닉이 나온 거예요. 거기에 피원피 성분이라던가 도래 추출물 이런 것들은 또 더 많이 첨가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 같은, 같이 사용하는 공구를 진행하는 이유는 사실 샴푸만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좋다, 너무 머리가 힘이 생겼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진짜 산 증인이에요. 저가 아니라 저와 같이 사는 분이, 어, 회장님이 <laughs> 머리가 어, 막 여기가 이제 숱이 없고 숱은 없는데 여기 중, 중앙 뭐 탈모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된 탈모는 아니었어도 머리카락이 워낙에 얇아서, 남자의 머리카락이 저는 또 그렇게 얇은 건 또 처음 보네요. 남자 머리카락인데도 엄청 얇았어요. 그래서 머리를 감고 나서 젖은 상태로 보면은 여기가 훤하게 보일 정도로 그렇게 가는 모발이었는데, 피원피를 지금 거의 칠 년, 팔 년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오래 사용했으니까 더 효과를 보겠지. 맞습니다. 맞아요. 무엇이든지 특히나 두피 제품들은 오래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처음에 사용하고 거의 뭐 일, 이 년 사용한 후부터 느껴지는 게 머리카락에 힘이 생긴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카스에 이렇게 가끔씩 출연하시는 그런 머리를 보시면 머리숱이 되게 많아 보이실 거예요. 주변 사람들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머리숱이 늘었어. 어머, 머리가 너무 풍성해졌어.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사실 머리숱이 늘거나 머리가 음, 탈모가 막 좋아졌거나, 제가 모발학을 공부한 사람의 입장에서 그거는 쉽지 않은 이야기고, 그렇게 어, 얘기하시는 분들은 뭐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모발학적으로 봤을 때는 어, 사실 그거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하지만 머리카락에 힘이 생기면 이렇게 축 처졌던 부분이 이렇게 봉긋하게 힘을 만들어주니까 숱이 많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데다가 또 모낭 하나에 머리카락이 한 가닥만 올라오는 건 아니거든요. 두 가닥, 세 가닥 이렇게 같이 올라오는데 그 가닥이 더 많아질 수도 있고 그게 뽑, 그 뽑히는 거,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냥 머리를 감거나 그냥 생활하는데 일상적으로 한 백 개 정도는 빠지거든요. 그렇게 빠지는 양이 줄어들면 결론적으로는 머리숱이 늘어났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기에 정말 충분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그렇기 때문에 피원피를 여러분들이 아, 정말 좋다. 피원피는 진짜, 어, 탈모나 두피에 정말 정말 좋구나 이렇게 느끼시는 거고, 또 한 가지 좋은 것은 우리가 두피가 지루성 두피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두피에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이렇게 각질이라던가 두피에 뭐가 난다던가 이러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 분들은 특히 스트레스성이에요. 어, 조금 신경을 썼는데 어, 뒤에 뭐가 났어. 저도 잘 그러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도 정말 정말 좋아요. 피원피는 스트레스성 탈모에 더 효과가 좋다라고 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차원으로 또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뉴얼된 피원피 양도 늘고 도래 추출물이라는 새로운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 프리미엄급 샴푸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이번에 할 거예요. 이렇게 공개하면서 피원피 샴푸와 피원피 토닉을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이걸 같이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꼭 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짜왔거든요. 자, 무엇이냐면 우리 제가 늘 강조하듯이 좋은 제품, 좋은, 어, 앰플 흡수되게 하려면 우리 뭐 해야 된다 그랬죠? 맞아요. 각질을 정리해야죠. 두피에도 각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느끼죠? 비듬. 음, 그것도 각질의 일종이거든요. 비듬 떨어지고 뭐하고, 우리는 모공 안에 샴푸를 매일같이 쓰면서 그런, 어, 옅은 샴푸에도 유분이라던가 이런, 어, 계면활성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런 것들이 모공 안이나 주-, 머리 두피 주변에 많이 쌓여요. 근데 얘를 벗겨내주질 않으니까 머리에 아무리 좋은 이 고가의 피원피를 한다고 한들 얘가 들어가겠어요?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스케일링 제품을 같이 공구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엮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영상에서는 프로그램만 소개시켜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하시는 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무엇을 드리냐면 스케일링. 이거는 이태리 제품입니다. 이태리 메다비타라는 그런 브랜드의 스케일링 제품이고요.
미용 관련된 그 제품 판매하시는 분들께 정말 많이 여쭤보고 정말 많이 그 질문을 해서 좋은 제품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요 스케일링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어, 너무너무 깔끔해. 그런 느낌의 스케일링이고요. 이 스케일링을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좋게 요런 용량에 지금 오십 밀리리터예요. 오십 밀리리터에 하나 넣어 드릴 거고요. 또 한 번 더 여기에 리필해서 쓰시라고 오십 밀리리터 요렇게 스포이드 병에 따로 담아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스케일링이 백 밀리리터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백 밀리리터 드려요. 이게 원래 한 박스에 지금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시중에 인터넷상에 찾아보시면 구만 원, 구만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 백 밀리리터 드릴게요. 백 밀리리터 드리고 피원피 프리미엄 샴푸 이백오십 밀리리터 하나 드리고요. 토닉, 정말 두피에 모발이 너무 부족하고 머리가 얇고 정말 저는 너무 스트레스고 너무, 어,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꼭 쓰셔야 되는 피원피 토닉 백이십 밀리리터 하나 넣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쓰시고 난 다음에 저같이 긴 머리 같은 경우는 머리가 좀, 어, 건, 이렇게 뻣뻣하거나 부드러운 맛은 사실 이 피원피 샴푸가 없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시라고 미역 트리트먼트 제가 이렇게 진행 같이 했었죠. 피원피 샴푸랑 그거 요렇게 하나 드릴게요. 이게 지금 몇 밀리냐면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눈이 안 보여요. 노안이 와서. 하여튼간 이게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꽤 많이 쓰실 거거든요. 이거 하나 같이 넣어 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 이 스케일링을 하실 때 같이 사용해 주시면 좋은, 그리고 샴푸 하실 때 같이 사용해 주시면 좋은 헤어볼, 헤어볼 같이 드릴 거고, 그리고 이따 제가 사용하시는 법 알려드릴 때 사용이 되는 요 비닐캡 요거까지 여러분들 요거까지 챙겨 드릴게요. 요거까지. 그래서 지금 구성 보면 헤어캡, 헤어볼, 스케일링 제품 백 밀리리터, 피원피 샴푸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프리미엄입니다. 거기에 피원피 토닉 프리미엄 백이십 밀리리터, 거기에 감지 않아도 되는 그냥 발라만 주시는 에센스 트리트먼트 하나, 이렇게 해서 전 라인으로 구성했어요. 이 구성 짜려고 진짜 저 너무너무 그동안에 고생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짜 이 좋은 제품을 언제 공개를 해, 하고 공, 알려드려야 되나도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근데 저한테 요즘에 피원피 샴푸는 언제 진행하시나요? <laughs> 하는 질문들이 너무너무 많으셔서 아, 빨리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렇게 전 라인 빨리 구성해서 왔고요. 어, 탈모 정말 지금 여성 탈모도 되게 심각한 지금, 어, 공해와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예요. 그래서 특히나 또 가을, 겨울이 되면, 어, 날씨가 추워지면서 모공이 바로 외부에 영향을 받는 게 바로 두피의 모공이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여러분들이, 어, 탈모라든가 이런 머리 빠짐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이럴 때 피원피로 가을, 겨울을 좀 잘 관리를 하시면 건강한 모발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피원피는 여러분 피원피 그 저희 클레어젠 앰플 한 것처럼 우리나라 특허 물질이고요. 어, 세포를 재생시키는 에스원피라는 세포의 대체 물질 피원피라고 하는 그런 특허 물질이에요. 그래서 아무나 만들 수도 없고 아무 데서나 살 수도 없는 그런 제품이고, 이 제품은 라쥬리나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공구 진행할 거고요. 어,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정도까지 공동구매 진행을 하고 금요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 배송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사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들 건강에 정말 유의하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자꾸 자꾸 빨리빨리 만들어서 올게요. 자, 여러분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오세요. 오세요.